드라마 공항 가는 길에서 네, 건축학 강사 서도우 역할을 맡은 이상윤입니다. 어, 도우라는 인물은 굉장히 따뜻하고 뭔가 현실에 없을 것만 같은 네, 되게 아름다운 꿈을 꾸는 그런 인물이고요. 네, 그리고 작가님이 아, 만났을 때마다 계속 말씀을 해주신 어떤 자연스러움 속에 멋스러움이 좀 깃든 네, 그런 인물입니다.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 자꾸 이렇게 그 경상도 지역에 여진이 오는지 좀 조사를 잘 해서 더 피해가 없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어, 네. 이것이 이상윤 씨의 매력인 거죠. 네. <laughs> 네, 오늘 이 자리 드라마 제작 발표회니만큼 저희가 드라마에 관련된 질문으로 조금 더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